동탄 더샵 레이크 에디타운 벤츄레이터 설치하러 왔는데요.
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
벤츄레이터 업체가 부도가 나가지고
바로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만으로도 소화기.
설치하러 왔습니다. 오늘 줄 매달고서 작업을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. 이게 위험한 작업이죠. 자, 올라가 볼까요? 높다. 아파트 32층 꼭대기층에 올라왔어요. 저 벤츄레이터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업자가 부도가 나가지고 의뢰를 줘가지고 설치하러 왔습니다. 위험한데? 어렵게 어렵게 위로 올려놨습니다. 올려서 결합까지 완료했어요. 이제 안쪽에 실리콘을 발라서 튼튼하게 해야겠죠. 줄 매달고 해야 됩니다. 33층 엄청 높습니다. 안전하게 작업해 보겠습니다. 안쪽까지 코킹 작업을 해줘야 누수가 없습니다. 고정 작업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. 안쪽 방수 작업 했으니까 외부 쪽 방수 작업 하면 끝납니다. 방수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.